리가 맨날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목소리 나면은. 리 가자. 저 가. 저 가. 저 가. 들어가 들어가. 저 가. 니 없어야지 내가 밥을 주지. 길을 자꾸 막고 있어. 루이스. 많이 먹어라.
Right. Ay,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h, this ain't a fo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Unlocking the door with the holy key. You supposed to be this close to me, and hopefully you understand. G.O.D. made me this cold, and I'm talking like no degrees. This ain't a fluke. I seen it way before it ever happened. It gave me the view. I had to put in my time on the TV, it coming in soon. I couldn't leave it all up to a variant or an experience. You gotta get it.
요번에 배울 거는 주니어 나중에 정리하면 돼요. 이거 자르려고 각도만 이렇게 이렇게 각도 이러면 각도가 틀어지죠. 원래 제가 잡았던 각도는 이거였죠. 근데 점점점 이대로 내려와야 되는데 나 이거 잘라야지. 이렇게 눕혀버리면 이 각도가 깨집니다. 저 지금 수업하고 밥 먹으러 왔어요. 서면 와가지고 지금 나모하고 브렛하고 있어요.
아, 애들 뭐,
여기 또 문정이 있어요.
애들 너무 좋다.
짠! 오, 맛있겠어.
왜?
둘이 왜 티격태격거리는 거야? 초딩.
아, 찍고 있었어?
둘 초딩.
아, 아. 왜?
공감 많이 해.
짜장 어디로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공감 많이 해주잖아. 죽인다 진짜.
야, 누가 섭섭한지 생각해봐봐.
좋아해?
폰 잠깐 올라왔어요. 지금 수업하고 있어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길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한 번에 다 우리가 계속 연습하고 싶으시면 조금 더 길게 잘라도 되는데 한 번에 다 자르셔도 됩니다. 거의 이만큼 자르셔도 돼요. 잘라볼게요. 여기서 약간 더 또 이렇게 지금 제가 할 때 기준은 이 부분이 훨씬 더 길어졌겠죠. 왜냐면 두상이 동그라미니까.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쇠가 빠지게 페이드 다 맞춰놓고 다 해놨는데 다 끝났는데 재수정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멘탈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시고 딱 요만큼만 자르면 돼요.
이거 먹으러 왔어요. 요렇게 계산했어. 여기서 이게 누르고 막 이렇게 이렇게 했어. 밀면.
들어가.
오, 만두.
맨두. 맨두? 안 걸라.
지금 미팅하러 동의과학대 왔어요. <laughs> 친구가 여길 어릴 때 다녀가지고 되게 어릴 20살 때 와본 적이 있는데, 와, 일단 뭐 미팅을 하러 왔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저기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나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짠! 영화 보러 왔어요. 영화 보러 왔어요.
Look, 봐주세요. 아웃핏, OOTD.
지 아웃핏 보여달래요. 지 예쁘게 입었다고. 팝콘 먹으려고.
키오스크라 가지고 이제 힘드네.
키오스크라서 힘들다. 여기 힘들어. 영화관 엄청 오랜만에 온다. 어, 5, 6은 저쪽인데? 5, 6은 저 끝인데?
여기 아니야?
맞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은행 김상우 대리입니다. 그 최저금리 2%대로 대출 가능하신데요.
아, 기존 대출 있어도 가능하고요.
AI가 보이스피싱.
브레시 뭐 선물 산다고 해가지고 여기 왔어. 집에 것도 하나 사야 돼요.
룸스프레이?
마무리감도 한번 만져보세요.
오, 끈끈끈끈거리네요.
맞아요. 좀 촉촉하게 마무리되고 흡수되고 나면은 좀 matte하게 마무리될 거예요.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Right. Ay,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h, this ain't a fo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Unlocking the door with the holy key. You supposed to be this close to me, and hopefully you understand G.O.D. Maybe this cold and I'm talking like no degrees. This ain't a fluke. I seen it way before it ever happened. He gave me the view.
이런 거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근데 선생님 제품을 안 바른대. 그러면 이대로 맞춰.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디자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under 부분 애들은 각도에 맞춰서 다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층을 조금만 만들어줄 거예요. 요거에 맞춰서.
Right. Ay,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h, this ain't a fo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사전투표. 사전투표 하러 왔어. 아, 힘들어. 사람이 없네? 어떡하지? 나갔나? 안녕히 계세요. 그래, 찍었어요. 나는 못 찍었다. 가자. 갑자기 경대가고 있어요.
이러는 거 말고
투표하고 진짜 갑자기 이렇게 동료랑 가고 있어요.
진짜 뼈밖에 안 남은 그런 것처럼.
엄청 많아.
경대 와서 지금 맥플러리 먹고 있어요. 저는 커피 먹어요. 갑자기 투표하러 왔다가 지금 갑자기 경대 따라왔거든요. 축구 유니폼을 사시겠다고 해가지고 <laughs> 동료도 따라왔어요. 오늘 새벽 4시에 뭐 축구를 보겠대요. 그래서 유니폼을 입고 보시겠다고 유니폼을 사셔야 된다며. 짠, FM 왔어요. 저는 아메리카노 시켰고 동료랑 브렛은 트물로. 이제 들고 가게 가야 돼요.
기다리고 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이제 저희 장산점 친구가 결혼을 해가지고 나모랑 브렛이랑 가고 있습니다. 저 벨트 했고요. 이렇게 이게 불편해가지고 가슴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너무 숨이 조금 막히고 불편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일단 결혼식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나모 차를 타고 가고
가만히 생겼네.
어, 바텀 직경선 찍어주고.
있고요. 짠! 운전하는 임나모 브레 나모가 커피도 사다 줬어요.
센스가 좋은 친구예요.
네. 오, 야외 결혼식인가 봐. 좋겠다. 나도 야외 결혼식 가고 싶었는데. 너무 더워.
Happy birthday. Have a laugh, crack a smile, even shed a tear. Because it's your birthday. Pop the cork for the flute, make a wish, and don't forget to count the candles. Celebrate with
안녕.
Raise your glass to
<laughs> <laughs> 어떻게 하네?
Raise your glass, 굉장히 어색하죠.
<laughs> 축하해. <laughs> 지금 임나무 거의 뭐 촬영 감독인데. 오, 요렇게 돼 있어요. 예쁘다. 너무 더워서 피신 중. 이러지 마세요, 하나. <laughs>
김범 군과 신부 박지영 양의 결혼식이 시작. 이번 결혼식에서는 특별하게 신랑 신부 양가 부모님께서 먼저 입장이 있으시겠습니다.
제일 가까이 사는데 지각했어요.
Raise your glass,
이어서 오늘 예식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Happy birthday. One day you're young, and then they say your age like wine or tan as leather. Now we face our greatest
솔직히 와코말이야 뭐 이런 보고 뭘 해야 되는데 갑자기 척 하니까 이게 일자로 팍 나온 거야 나한테. 이렇게 쫙 흐른 거라고.
얘 너무 더워서 팥빙수 먹으러 왔어요. 짠, 팥빙수 먹으러 왔어요.
올라가 90도입니다. 90도 올라가서 이거 튀어나온 거 다 잘라주세요. 보면은 한 거 안 한 게 차이가 좀 나죠, 맞죠? 그래서 이쪽은 나중에 다 커넥션해서 다 잘라줄 거예요.